라고.
그 관자놀이까지 그렸어요?
아, 라마 같아. 이건 도화지가 너무 다르지 않나요? <laughs> 아무리 그림을 잘 그려도 종이에다 그림 그리는 거랑 돌멩이에 그림 그리는 게 다르거든.
나 돌멩이야? 돌멩이야 난?
살짝 현무암.
어떻게 뜨는 거야?
너무 많이 발라요 이렇게.
님 얼굴이 크잖아요.
개특공격.
<laughs>
그냥 아이돌이 아니고 아이들이 될 것 같은데 그냥.
아, 표정 좀. 아이씨, 눈 위로 떠보실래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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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위로 떠보라고. 자, 일단 됐어요. 어, 팔 아파, 씨. 일단 눈썹을 그려봅시다.
눈썹 색깔이. 어, 어떡해.
제발 긴장하지 마.
어, 어떡해. 아씨, 하기 싫어졌어.
뭘 발라도 티가 안 나네, 이 얼굴은. 눈 좀 위로 떠주세요. 아, 라마 같아. 아니, 눈을 위로 뜨라고. 한국말 몰라요? 그렇지. 아니, 눈을 위로 뜨고 있으라고.
우와 이상하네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위험한 거 아니야. 아니, 다른
아니 간지럽다고.
잘 되는 것 같은데?
그래서
오, 버건디 됐다.
존잘러?
아, 진짜 개빡친다.
가만히 있을게. 여자들은 이걸 참고 그려요? 와 진짜 엄청 가려운데?
음.
오.
음. 음.
아이, 참.
음. 간지러워.
이거 관자놀이까지 그렸어요? <laughs>
눈 위로 까뒤집으세요. 아니, 거기에 가만히 있고. 눈 아래 발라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으라고. 아니, 어디까지 가는데. <laughs> 가만히 계세요. 에. 아니, 이렇게 밑주댕이 안으로 말지 말고. 아니, 가만, 가만히 있으라고.
에! 끝났어요?
하나, 둘,
예쁘죠?
어때?
와,
예쁘잖아요, 솔직히.
별로야?
그걸 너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? 대체 걸 부셔버릴 뻔했어.
아, 색깔 달라?
응? 그렇다니까. 그래서 아까 목까지 바른 거예요.
야, 이거 그냥 그거 아니에요. 그 화장실 비누 색깔.
본인이 봐도 답이 없죠?
괜찮습니까 이게? 내가 볼 때 그냥 병든 닭 같아. <laughs> 병든 닭.
제가 진짜 한마디 할 게 있어요. 존나 못생겼다, 씨.
<laughs>
네, 진짜 잘한 것 같아. 한 팔십구 점?
제가 아침에 맨날 하라고 못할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간지럽고 너무 오래 걸려.
아, 제 얼굴이 아니라 남의 얼굴 해주는 건 좀 진짜 힘드네요.
저도 화장을 잘 못해서 남한테 해준 적이 별로 없는데 하니까 재밌고 이건 진짜 잘한 것 같아. 너무 비슷해.
거울 보기 전까지는 솔직히 좀 일 퍼센트는 닮았다 생각했거든요. 그냥 저 비누 색깔. 화장실에 비누가 있어요, 여기. 화장실 비누 내 얼굴에 있네.
코털 중에 하나는 닮았을 거예요. 여자친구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만나는 거예요.
재현아 고마워.
당신. <laughs> 뜬금포.
영상 편지?